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현재 시각은 7시 6분이에요. 지금 일어났거든요. 목소리가 안 나오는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오늘 되게 중요한 촬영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촬영하고 운동하고 오늘 수업이었거든요. 이걸 좀 찍어보면 어떨까 생각을 하다가 v-log를 오늘 찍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대회가 끝난 지 일주일 정도 됐고요. 이제 한 달 뒤에 또 시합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가족여행으로 2박 3일 동안 여수여행을 하고 어제 저녁에 돌아왔단 말이에요. 체중을 잘 유지하고 있다가 어제 제가 7시간을 차를 타가지고 이제 오는 바람에 몸을 못 움직이니까 갑자기 조금 부었더라고요. 근데 얼굴이 왜 이렇게 부었니 진짜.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붓기 빼는 하루가 될 것 같고요. 일단 일어나야겠지. 뭐 할까, 뭐 할까. 아니 여러분 이거 보여요? 안 보일라나? 보일 거야, 그치? 이게 지금 눌린 자국이야, 눌린 자국. 체중을 이제 재봐야 되겠죠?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걱정되는데? 그렇습니다. 53.5네요. 오늘 공복을 조금 유지하고 내일 아침에 52를 만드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제가 오늘 포워드 코리아라는 머신 브랜드 기구 촬영을 하러 갑니다. 파주로 가는데 촬영을 몇 시간 동안 할 거기 때문에 체력이 떨어지면 안 되니까 너무 안 먹는 건 아니고 적당히 먹어가면서. 아 근데 왜 이렇게 많이 찐 거야? 많이 먹었나? 많이 먹긴 했어. 열심히 또 빼야죠 뭐. 그죠? 제가 계속 대회 끝나고 나서도 저는 항상 51, 2를 유지하고 있었거든요. 지금 53 됐으니까 2kg, 1.5kg에서 2kg 정도? 제일 중요한 거, 급진살, 급진부종. 어떻게? 그거는 항상 얘기하지만 그거는 빨리 빼야 돼요. 오래된 지방을 빨리 빼려고 하면 그거는 사실 정말 무리한 다이어트인데, 급하게 올라간 거는 급하게 빠르게 감량을 해줘야지, 안 그러면 살 되면은 그게 진짜 힘들어요. 일주일. 옷을 일단 입고 왔고, 거리를 보니까 길이 막혀가지고 1시간 반 정도 걸리거든요. 근데 진짜 늦으면 안 돼가지고 화장을 가면서 해볼 거예요. 자, 여러분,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맨날 시간이 없어요. 닭 데우면 닭만 먹고 나갈 거고, 영양제! 아침에 영양제를 엄청 많이 먹어요. 다이어트 하실 때 영양제 안 챙겨 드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필수입니다. 필수. 감사해서 빨리 써야 되겠다. 오늘 식단이 너무 단촐합니다. 근데 어차피 지금 촬영 때문에 배가 절대 나오면 안 돼가지고 촬영이 12시니까 지금 한 끼 먹고 촬영 때는 프로틴을 마셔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행 갔을 때도 다 미트리 거 식단 싸가지고 가서 먹었거든요. 훈제 오리지널 닭가슴살이래요. 보이냐고.
요 훈제 닭가슴살은 일단 훈제 향이 되게 많이 나기 때문에 일반 닭가슴살 먹었을 때보다 훨씬 맛있고 비린맛도 훨씬 덜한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일단은 대회 중에 한 번씩 내가 좀 다른 고기 먹고 싶다 하면은 정말 드시기 좋은 꿀템입니다. 왜냐면 질리지 않고 맛있기 때문이죠.
여러분, 저는 화장을 다 했고요. 이제 한 5분 있으면 도착을 해요. 화장이 잘 됐죠?
떨린다. 떨려, 떨려. 오늘 촬영을 파비오 씨랑 같이 하거든요. 근데 파비오 씨가 아주 인싸인 것 같아요. 핵인싸. 봐봐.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You know MBTI?
ENFJ.
Me too.
와, 와, 친구야.
오, 대박.
Very rare, you know? Very special, very special.
No, yes, special.
와.
2%. 어허.
You're so cool.
여러분, 이따가 파비오랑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인사, 안녕.
파비오 귀여워.
진짜? 음.
정말?
맞아.
맞아.
맞아요.
<laughs> 서로 칭찬 주고받기.
뜨거, 뜨거, 뜨거. Hot, hot, hot.
네, I know.
Very. 파비오 너무 귀엽지 않냐고?
MZ generation, Language 어떻게?
오, yes.
They 배워, they learn so easy. 아, ChatGPT.
아, ChatGPT.
<laughs> It's a Korean slang that means do it properly, neatly, and with good sense without being told. Yeah, just no stress, no worries. Yeah. Paris baguette tous les jours.
파리바게트? 파리바게트?
Paris baguette.
파리바게트?
Paris baguette tous les jours.
파리바게트. Tous les
두레주르 알아요?
돌리죠? 몰라요.
빵 안 먹어요?
어?
빵.
빵 먹죠.
네, 두레주르 베이커리.
아, 뚜레쥬르!
아, good.
맞냐고. 맞냐고.
Merci beaucoup.
아, 진짜 너무 웃기다. 바이바이, 우리 촬영하고 올게요. 안녕.
안녕.
개멋있다. 와, 페이는 작가님 진짜 쩐다. 작가님. 너무 멋있어. 와, 진짜 영상 폼이 이렇게 나오나 봐요. 진짜 대박이다. 너무 재밌네요, 촬영이. 자, 여러분, 이제 이게 마지막 동작이거든요. 마지막 촬영 끝내고 오겠습니다.
끝났어요.
수고하셨습니다, 파비오. 아, 진짜 그래도 파비오 진짜 말 잘한다.
재미있었어요. Bye.
바이바이. 먹을 수 있어, 다행이야.
Hey, wait, we can't see your stomach. Look, this goes.
I can, because I know how it looks when it's.
닭가슴살.
먹방?
아, 저는 식단.
나중에, 나중에.
아,
나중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Come, come in, come in.
Oh, hi.
미트리 닭가슴살.
미티 감사합니다. No, 인비 감사합니다. <laughs> 단백질 22g. Oh, this is good. 맛있어.
Yes. 전자레인지, no.
Don't need oven. Microwave.
이거 없었으면 어쩔 뻔했어. 배고파 죽는 줄 알았어, 진짜.
칼로리 얼마나 먹어요?
아, 지금 매일 한 1,400?
매일. 1400?
응. 조금 조금씩 little bit down, down, down.
Oh, 2 weeks out.
응.
900.
900?
I like eat less.
I'm used to it. It's okay.
와, 나도 900칼로리. 진짜 저 대만 대회 때 쉽지 않았거든요. 근데 여성분들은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너무 낮은 칼로리를 잡잖아요. 오히려 안 빠져요. 자, 감자를 먹어보겠습니다. Potato! 아, 이거 사야하고. 이거 potato? One?
But this is your food. <laughs> 1400. <laughs> But I stole.
얼굴이 아주 그냥 헬스케졌네요. 헬스케졌어. 지금 파비오랑 같이 서울로 넘어가고 있고 운동 한번 같이 조지기로 했습니다. 나중에 유튜브 촬영을 같이 하기로 했는데 오늘 warm-up으로 한번 운동을 해보자고 해가지고 저도 운동하고 파비오도 운동한다고 해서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0, 4.
3, 10. Good job. <laughs> 맛있어요. This is what I do for
오늘은 cardio weight 운동.
18, 19, and 20.
오.
Good job.
저는 이제 집에 드디어 왔고요. 너무 피곤하네요, 진짜. 생각보다 운동 시간이 너무 길어졌어. 마지막 식사를 원래는 야채랑 조금 해서 같이 먹으려고 했는데 지금 시간에 야채까지 해가지고 먹으면 소화가 안 될 것 같기 때문에 전날 붓기 뺀다고 지금 탄수화물을 조금 줄여서 먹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닭가슴살을 150g 이렇게 먹고 씻고 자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잘 보이세요? 다 이렇게 썰어져 있어요. 식단은 편한 게 답이다. 그래도 예쁘게 담아서 먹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죠? 어떻게 돼 있냐면 아! Oh my god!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다 국물이 다 흘러버렸어. 나 예전에 그 유튜버분들이 막 이렇게 보여주다가 막 흘리고 실수하고 하잖아요. 그런 거 보면서 왜 저렇게 실수를 하지? 이랬는데 아, 이렇게 되네요. 짜자잔! 요게 150g이니까 100g짜리로 두 개 해서 먹기 애매하신 분들 요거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얘는 단백질 함량이 몇이냐면 오, 단백질 함량이 34g이에요. 잠깐 먹어볼게.
스팀으로 해서 그런지 촉촉하네 진짜. 그 촉촉통살이랑 비슷한 느낌이에요. 근데 촉촉통살에다가 슬라이스 해놓은 그런 느낌? 그리고 얘는 맛이 제가 지금 대회 준비라서 요거 한 가지 오리지널 맛으로 먹고 있는데 되게 맛이 다양하거든요. 이미 다 슬라이스가 돼 있으니까 샐러드 같은 거에다 야채 샐러드 하시는 거 있잖아요. 거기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가지고 닭가슴살 샐러드 만들어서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생각해보니까 오늘 거의 대부분 다 미트리 음식들로 먹었네요. 훈제 닭가슴살도 그렇고 그 실온보관 닭가슴살도 진짜 미트리가 열일 중입니다, 여러분. 스팀 닭가슴살도 그렇고 되게 가성비 좋고 좋은 제품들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식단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서 구성해가지고 먹으면 너무 편할 것 같습니다. 지금 9월 특가도 진행을 한다고 하거든요. 최대 66% 할인 들어가고 있으니까 여러분, 저는 미트리 앰배서더지 않습니까? 근데 좋은 제품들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시즌을 하면서도 이렇게 같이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뭐 대회 준비하시는 분들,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내가 식단을 구성하기가 어렵다. No no no. 진짜 식단하기 편한 세상입니다. 현대의 시대는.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닭가슴살 구성해서 구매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도 v-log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너무 피곤해서 씻고 디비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음식들 빨리 먹고. 그럼 여러분 안녕!